誇りなき化け物め。この者 どもは拙 者の村を 荒らした悪党どもと思い違う。
아, 이건 좀 너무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씨.
拙者が
안녕하세요, 아재게임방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트랙 투 요미, 요미를 향한 여정. 한글화가 잘 되어 있네요. 기대했던 게임인데 실제로 스팀에서의 개인 평가를 보면은 매우 긍정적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町場の方へ向かったのでは。
괜찮은데 배경이나 이런 게?
こちらへ。
先生はいかなる時も稽古を断つことはありませんでした。
마을로 갔다.
ひろき、皆がお主を頼っておる。
갑자기? 갑자기?
皆を守るとちぎりを交わせ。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된다. 너무 고리타분하고 뻔한 스토리긴 한데, 초반 진행이긴 한데 괜찮아요. 이 정도는. 오, 컸어. 어떤 마을을 어떤 얘가 이제 수호자 같은. 요미가 누구야? 근데 저런 소리를 진짜 낼까? 젊은 친구인 것 같은데 이렇게 언덕을 올라갈 때 이렇게 오, 와, 뭐 이렇게 그런 걸 내나요? 보통 이제
川の見張りなど取るに足りん。わし らも襲撃に加わるべきじゃ。
기력이 좀 딸린 어르신들이나 그런 건데.
己の仲間どもは黄泉へ行った。己も死を望むのか。
お前はわしの稲妻のごとき刃をかわせぬであろう。
ならば見せてみよ。
叩き潰し。
네? 야, 아, 되게 미안한데? 검으로 싸우자 그랬는데 내가, 아, 미안하네. 싸우는데 그게 어딨어. 룰이 어딨니? 그냥 이긴 사람이 장땡인 거지. 아, 근데 사무라이잖아. 사무라이는 그러면 안 되죠. 등 뒤에서도 공격 안 하는 게 사무라이인데. 오, 아, 근데 배경이나 이런 맵이나 이런 건 괜찮은데? 예, 저는 아직 마음에 드는데요. 오,
やっと現れおったか。皆待っておったぞ。
사다타메. 어?
己が大将か。
오케이. 너무 깔끔.
己のような輩には情け無用。
쉬운 이지 모드로 하고 있으니까 이렇고요. 어려운 모드로 하면은 아까 보여드렸지만 난이도가 3단계가 있는데
何が言いたいのじゃ。
저는 가장 쉬운 모드로 하고 있습니다.
お前がこうしておるうちに。
오, 아니 근데 아니 그래픽 괜찮은데? 아니 흑백이라 좀 그렇긴 한데 분위기 있고 괜찮아요. 아, 세 보이는데? 뒷걸음질, 뒷걸음질.
調和を乱したお前など取るに足らぬ。
아니 봉수리검 3방을 맞고도 안 죽으면
戯れはもうよい。黄泉へ行け。
요미로 보내준다?
愛子。
和平を口にするか、誇りなき化け物め。
この者 どもは拙 者の村を 荒らした悪党どもと思い違う。
아, 이건 좀 너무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씨. 일단은 트랙 투 요미, 그 요미를 향한 여정 해봤는데 요미가 뭔지 잘 모르겠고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독특해요. 예? 그래픽도 독특하고 약간 옛날 그 일본 사무라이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 일단은 요런 식의 영화랜다 게임을 예전에 제가 그 고스트 오브 스시마 같은 경우도 흑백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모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옛날 일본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자아내는 그런 스타일의 어떤 그래픽, 이거 굉장히 좀 참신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게임 자체가 저는 꽤 괜찮은데요. 꽤 괜찮고, 메타크리틱을 보니까 70점대 아주 초반에 나와가지고 저는 한 80점 정도만 넘으면 재밌는 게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스타일인데, 71점, 72점 이렇게 나와가지고 조금 기대했던 것처럼은 안 나왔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음에 들었고 전투 자체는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난이도 자체를 제일, 제일 낮게 해놓은 상태여가지고 그냥 아무런 문제 없이 슉슉슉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플레이 타임은 한 4시간 반에서 한 5시간 그 사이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그 긴 게임은 아닙니다.
일단 주인공하고 주인공의 어렸을 때부터 친구인 여자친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친구하고의 어떤 그 마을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 뭐 이런 것 같은데, 잘 가다가 갑자기 중간에 역병에 걸린 어떤 마을, 그리고 막 그 여자 주인공이 막 영혼으로 보이고 막 그런 부분들이 좀 나와가지고 갑자기 뭐 장르가 뭐 갑작스럽게 뭐 이렇게 좀 이상해진 것 같은데, 일단 뭐 플레이를 더 해보면 나오겠죠. 일단 오늘 간만보자 게임은 트랙 투 요미라는 게임이었고, 게임 패스에 있으니까 뭐 게임 패스 구독하시는 분들은 그냥 짧게 한번 플레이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그 트랙 투 요미에 대한 간단히 플레이해보는 간만보자 플레이해봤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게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재 게임방이었습니다.